자, 파이팅 갑시다. 오늘은 연운 시작해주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바로 한 챌린저 유저가 주로 쓴다는 직스 삼성을 탐켄치에 먹이는 전략이 있는데 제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응급처치 키트가 나쁘진 않은데 초반에는 효율이 안 나오거든요. 차라리 이게 앞라인이 약하기 때문에 허수아비 전선 먹고 갈게요. 아, 이게 초반에 요드를 받아야 되는데 요들 안 나온 거 약간 아쉽고요. 어차피 덱이 약하다 보니까 웬만하면 연패를 타요. 그래서 한 이 정도로 한 마리만 잡는 정도로 파워 가줄게요. 져주시고, 그렇지, 2연패. 아, 이거는 연패가 맞는데 용병을 만나면 좀 어쩔 수 없긴 해요. 아, 아쉬운데. 오, 좋네요. 이 덱이 좀 연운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하이머딩거 받아서 요들이나 말자 먹는 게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빌드업으로 말자가 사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말자 먹어줄게요. 오케이, 자, 직스 잘 나오고 이거는 말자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대천사까지 바로 넣고 가겠습니다. 이게 초반에 연운 시작하는 이유가 있는데 이제 무지성으로 static을 만들어가지고 피관리를 하는 방법이랑 지금처럼 이렇게 말자한테 대천사나 쇼진 같은 아이템을 주면서 가는 빌드업이 있거든요. 어쨌든 이 덱이 마찬가지로 팔레까지 피관리를 잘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템 써주시면서 가면은 그래도 뭐 피관리 나쁘지는 않죠. 이 정도면은 맞을만하지. 와, 근데 확실히 말자가 좋아. 대천사 하나만 있는데도 파워가 나쁘지가 않아요. 나이스. 오케이. 와, 말자 이성 뭐야. 아, 이러면은 말자 이성 나왔고 여기서 레벨업 한번 쳐서 지금부터라도 요들 받으면 되죠. 이게 요들을 안 받으면은 직스 삼성을 찍기가 어렵거든요. 요들 받아서 직스 삼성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증강체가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허수아비 전선이 어쨌든 앞라인을 버텨주다 보니까 이 말자가 궁극기를 쓰면서 대천사 주문력을 벌 시간을 벌어주거든요. 그래서 좀 지더라도 약하게 지고 있고요. 이외에 어울리는 증강체는 계산된 패배나 reroll 관련 증강체나 돈 관련 증강체가 좋거든요. 뭐 하지만 이렇게 떠도 가도 크게 상관이 없다. 나이스. 아, 야, 그래도 지더라도 피관리는 미쳤어 지금. 이거 좀 어렵네. 이게 경호대의 심장도 나쁘지 않은 게 중간에 4경호대로 빌드업하면 사기거든요. 근데 추방자도 후반까지 생각하면은 좋은데 후반 탐켄치 믿고 지금 당장 센 추방자 먹어주도록 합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배치를 해줄게요. 이게 아무래도 추방자가 나쁘지가 않은 게 허수아비 전선을 쓰면은 이 허수아비 전선에도 쉴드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앞라인을 유지하는데 더 도움이 잘 되죠. 이렇게.
말자만 일찍 나와주면은 요들 타더라도 이렇게 피관리가 좋아요. 이 덱은 연은 많이 먹어주면 좋죠. 오리아나 연은 나이스. 이게 오리아나가 끝까지 쓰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쓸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아이템 넣어주시고 레벨업해서 딱 타리까지. 사격의 자리는 앞라인이니까 탐켄치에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뒷자리에 뜨면 오리아나가 사격에 받아주는데 앞자리에 떴으니까 나중에 탐켄치 저 자리에 배치하도록 합시다. 이번 판에 피관리 잘 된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물론 이제 말자랑 빨리 떠주긴 했지만 용병을 탄 사람이 많거든요. 확실히 용병을 탄 사람이 많으면은 적당히 진짜 피관리하기가 편하죠. 아닌데? <laughs> 피관리가 안 되는데? 여기 왜 이렇게 세냐? 그렇지, 한 마리 정도는 맞을만 하죠. 오케이, 블리츠 좋구요. 룰루도 좋고 다음 턴에 7렙. 아, 근데 이번 판에 아쉬운 게 생각보다 직스가 많이 안 나왔어요. 요들 받았는데 직스가 많이 안 나와서 아쉽고, 이제 8렙 타이밍을 재야 되는데 빠르면은 4-2에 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에 말자 이성으로 엄청 빌드업할 때 여유도 있고 또 직스 삼성도 찾고 가야 되니까 레벨업은 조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덱들이 많잖아요. 사격에 카이사나 아칼리가 많잖아. 그럼 걔네들이 이제 레벨업 쳐서 아칼리나 카이사 빼주면 어쨌든 제가 탐켄치 뽑을 확률이 올라가잖아요. 그거를 노린다고 생각하면 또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죠. 지금 되게 너무 안정적이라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피관리 국밥처럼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 나이스.
난 할 수 있어요.
아, 웃긴 게, 진짜 내가 <laughs> 안 쓰려고 하면은 많이 나오더라. 이게 원래 사격의 자리가 뒷자리면은 빅토르나 카이사나 막 쓰면 돼요, 아칼리나. 근데 이번 판에 확실히 무조건 탐켄치 할 거라서 빅토르는 미안하지만 다음번에 써주도록 합시다. 결론적으로 허수아비 뜬 게 엄청 좋았죠? 말자 덕분에 주문력 달달하게 올리고. 여기서 탐켄치 먹으면 베스트인데 원래 초밥 픽순이 낮으면은 까비. 이러면은 BF를 먹을게요. 또 탐켄치가 주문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피읍으로 총검을 챙겨주면 좋거든요. 자, 이거는 총검을 바로 만들어서 피관리를 합시다. 여기다가 피관리를 하고 증강체를 보고 레벨업을 할지 어떻게 할지 결정할게요. 쏘리. 야, 존나 세다. 이거 너무 좋은데? 이중공중 보급이 후반 갈수록 사기거든요? 이거 먹어주고요. 직스 5-1로 깔끔하게 가자. 5-1로 하자. 원래 일찍 뽑으면 진짜 좋은데, 근데 이 탐켄치 덱을 많이 해봤는데 죽어도 안 뜨더라고. 탐켄치가 죽어도 안 떠가지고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80원 reroll 굴리면은 탐켄치 하나는 나오겠지. 오케이, 박수관리어도 한 명 있고. 아, 근데 여기는 좀 상대하기 어렵겠다. 이 덱이 거신 상대로는 약간 까다롭거든요. 왜냐면은 거신이 이제 깨무는 데미지가 약해지다 보니까 3키지를 못해서 좀 약한데, 그래도 여기가 다행히 피가 좀 낮아가지고 크게 문제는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증강체 잘 먹었다.
어우, 야, 세기는 겁나 센 것 보소. 이제 천천히 덱전환.
공격은 언제 해요?
천천히 덱전환. 천천히 덱전환.
내가 지켜준다.
아, 왜?
왜? 기분 나빠?
아, 말고. <laughs>
명을 따르겠어요.
아, 왜 안 해? 원래 해도 돼! 하지마, 이거 오늘은 안 합니다.
명을 따르겠. 편안하게.
덱전환 가보자. 떠보자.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오리아나는 사야 되는데. 자, 직스 3 3 3
명을 따르겠어요.
짜자잔.
나왔다. 이러면은 이제 여기에 먹입니다. 아니, 이것부터 먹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렇게 해야지 좀 아이템 깔끔하게 쓸 수 있거든. 아, 아이템도 못 먹었다. 잠깐만. 아, 내 진영에 아이템 두고 왔어. 자, 일단 탐켄치 30 늘어났고요. 말자. 다음 턴에 직스 먹여서 주문력 올릴게요. 오케이, 마지노선. 확실히 느낀 게 조금 더 빨리 뽑아가지고 했으면은 훨씬 좋았을 것 같아.
절대 제 망치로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자, 주문력 올려주고요. 홍검은 여기 주고 오리아나한테 가야 되고, 이거 잠깐 빼고, 브라움 어디 갔냐? 빼고.
매우 흥분됩니다.
자, 대천사. 아이템을 방템을 좀 쓰기가 거시기 한데 거결을 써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거결 하나 쓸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주문력이 243이잖아요. 3kill 확률이 엄청 늘어나는 거죠. 아무래도 탐켄치 데미지 자체가 폭발적으로 처음부터 높다 보니까 일성이어도 일을 엄청 잘합니다. 거기다가 총검의 그 회복량이랑 기본적으로 강화술사가 있기 때문에 탐켄치의 생존력이 늘어나거든요. 잘 버티죠? 아까비. 오, 그렇지. 그리고 후반은 이렇게 오리아나가 대천사 쌓아서 마무리하는 그림. 거학을 줘야 될 것 같은데? 거학 주고 서풍까지 써야겠다. 서풍까지 쓰도록 하고, 부족한 방어력은 뽀삐로 채워주고요. 추방자 <laughs> 먹지 말자. 겁나 불편하다. 하필 그 띄우긴 했거든. 방어력 높고. 아니면은 이거는 거학 오리아나 줬으니까 오리아나가 캐리해야 돼. 앞라인이 어차피 초가스가 빨리 뚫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뚫리면은 나도 버틸만 하거든? 쉴드. 근데 확실히 어렵다. 이 덱 진짜 여러 번 해봤는데 진짜 어려워. <laughs> 난이도가 <laughs> 장난 없어. 이런 식으로 오리아나 궁. 오리아나로 이겨야 돼, 주문력으로. 거학 오리아나. 돈 먹어주고 또 돈 먹어주고.
오케이, 비겼다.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자, 이건 탐켄치 페어를 가져갑시다. 이건 탐켄치 이성을 무조건 찍어야 돼. 그렇지. 그리고 세라핀 나오면은 룰로 먹일게요. 룰로 먹여서 마저 올려줍시다. 지금부터는 이제 구렙 어차피 못 가거든요. 돈 모아서 무조건 탐켄치 먹여야 돼. 아, 이 허수아비에다가 추방자 먹으면은 확실히 배치가 좀 힘들긴 하다. 원래는 탐켄치에 좀 아이템을 넣으면 괜찮거든요. 막 덤불조끼 용발 같은 거 넣어도 괜찮은데 주문력 자체가 높다 보니까 방템도 효율이 잘 맞아요. 생존을 많이 하면 어쨌든 최대한 많이 먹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부족한 거는 아이템을 이렇게 수급합니다. 나중에 파워가 딸릴 수 있잖아요. 그거를 탐켄치가 이렇게 계속 물어와가지고 아이템을 추가하면 되거든요. 달달하죠? 결국 이렇게 하면은 돈도 수급해가지고 탐켄치 먹이를 계속 줄 수도 있어. 자, 공짜 아이템 2개. 이러면은 일단 자배를 여기다가 써서 이중공중보급, 이것도 여기다가 써서 고물상이랑 이중공중보급 받아줄게요. 자, 그래서 서풍이랑 좋죠. 이거를 한번 이겨볼게요. 어쨌든 탐켄치 주문력 높으니까 그냥 한번 때리는 것도 1300 마법 피해거든? 일단 아이템 하나 먹었고, 이거 치감? 치감 이걸로. 치감 부족한 거 모렐로 브라움으로 채울게요. 바로. 아이템 바로바로 만들어야 돼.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하거든. 아이템 하나하나가. 탐켄치 끌어온 거 좋고, 이거 블리츠 먹어서 2원 벌고요. 잔나 같은 거 먹는 게 진짜 좋아요. 잔나가 몸도 약하고 먹으면 4원이나 주다 보니까 많이 먹어야 돼 최대한. 이렇게 소화시키고 먹죠? 이렇게 거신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꼭 지진 않아요 무조건.
똑바로 쳐다보면
이거 뒷라인 추방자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말자 견제해주고 부족한 마저 이걸로 채워주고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추방자 어차피 뒷라인 의미가 없거든. 지금 블리츠가 없는 거를 확인했으니까 떡배치 오리아나에다가 세라핀에다가 지크 하나 주고 유미 매달고 유미 이렇게 매달고 아이템 하나만 더 가지고 와서 세라핀 아이템 줍시다. 초가스 뛰었죠. 이거 할만해 진짜로. 이거 질만한 거 아니거든. 사격에 드러나가지고 이제 탐켄치 마나 잘 차죠. 그러니까 궁을 많이 써야 돼 탐켄치가. 먹었고 카사딘 잘 버티죠. 브라움 용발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오리아나가 그와 효진 대천사랑 이길 거야. 이번에는 진짜 다르거든. 치감도 챙겼어. 그러니까 전에 졌던 것 중에 이유 또 하나가 치감이 없어서 진 것도 있었는데 치감 챙긴 거 달달하죠.
초가스. 야, 할만해 할만해. 좋아, BF nice. 이거 바로 세라핀한테 주자. 자, 이거는 좀 견제를 해주는 게 좋겠죠? 말자는 견제를 하고요. 이 덱이 까다로운 거는 오히려 그 덱이 까다로워요. 같은 탐켄치를 쓰는 덱이 까다로울 수가 있거든요. 그거 빼면은 괜찮죠? 자, 갱플 풀템인데 바로 소화시켜줘. 못 시켰나? 아, 근데 삼성은 좀 잘 버티긴 해. 음전자가 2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깨알같이 오리아나가 이렇게 마무리하는 그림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연습하면은 좋은데, 아, 되게 어렵다. <laughs> 이거 우르고 견제해야 되는데. 징크스 견제해야 되는데.
내가 징크스다.
<laughs> 잠깐만.
기분 나빠? 쟤 할퀴어버리자. 나와라, 발동!
견제해야 돼, 견제해야 돼. 도장 빼. 음전자 써. 아, 이번 턴에 안 죽을 텐데. 그래도 니코가 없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 니코 있으면은 무조건 지는데 그나마 니코가 없죠. 오리아나 궁 한번 써서 시간이랑 균형 붕괴해주고. 징크스는 삼성 아니면은 할만해. 예, 아이템이나 먹자. 나이스. 지크 하나 더 나이스. 이거 static으로 마저를 낮출까? 괜찮은 것 같은데? static이 초반에 만들려고 했는데 결국에 나오긴 했네요. 아 뭐야! <laughs> 89. 야, 이건 약간 좀 승부사네. 좀 많이 승부사인데? 이거 두 번 그랩하면 이기겠다, 말자. 이거 한 번 더 그랩하거든? 그렇지. 이거 말자 잡았죠? 근데 아직 몰라, 이거. 아, 아직. 여기는 이겨요, 확실하게. 여기가 문제거든. 삼성 징크스. 뭔가 탐켄치로 초가스 이기니까 느낌이 이상하다. 오케이, 뒤집기 나이스.
성공이야.
오네. 말자. 야, 한 명 죽겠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못 이기나? 징크스 궁 내려오면 다 죽어가지고 방법이 없을라나? 안 된다. 야, 이건 안 된다. 씨. <laughs> 야, 잠깐 꿈을 꿨다, 씨. 아니, 모릅니다. 저 지금 아이디어 짜고 있어요. 서풍 2개 이렇게 하고. 아직 포기 안 했거든? 아, 수훈이 2개네.
두 개. 몰라요 이거. 방심했거든. 바로 먹었고. 먹었고. 아하, 할만했는데. 아, 아깝다. 진짜 이길만 했는데. 확실히 되게 괜찮긴 하다. 이거 진짜 연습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야, 스타봉.